지금 ARS 인증 방식 누구에게는 쉬운 인증 방식일지도 모르겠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매우 불편한 그런 인증 방식입니다. 음성으로 인증을 하게 되어 있는 ARS 인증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그 사람은 바로 소리를 들을 수 없는 청각장애인이겠죠. 문제는 생각보다 최근에 크게 대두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구월에 금감원 보안 강화 지침에 따라서 모든 금융기관에서 ARS 인증을 전면 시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때 전까지만 해도 ARS 인증과 문자 인증 방식을 병행해서 처리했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가 되지 않았는데 이 시점부터 ARS 인증만 도입하게 되는 거죠. 금감원에서 말하는 그 이유가 문자 인증 방식이 피싱 문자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중단했다고 합니다. 말도 안 되는 핑계죠. 왜냐하면 그런 논리대로라면 ARS 인증 또한 보이스 피싱, 전화로 피싱하는 거 있죠. 그런 위험이 있기 때문에 ARS 인증도 폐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ARS 인증만 도입하게 된 이면에는 분명 기업의 경제적인 이유도 있었을 거예요. ARS 인증은 한 사람의 연봉 정도만 있으면 수십 명의 사람이 해야, 해야 할 일을 기계가 대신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해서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일부 청각장애인과 한국장애인단체 총연맹에서 금감원에게 개선을 요구하게 됩니다. 이런 ARS 문제가 우리들의 목소리로, 우리들의 힘으로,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해야 될, 남에게 맡겨야 될 문제가 아닌 우리들의 문제거든요. 어, 국가인권위원회와 금감원, 청와대 국민권익위원회 민원도 놓고 더불어 법적 수단에 대해서도 변호사와 같이 면담도 가지고 이제 그리고 또 언론에 알려서 엠비엔, 조선일보, 연합뉴스에서 취재를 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저희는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국가인권위원회 연간 민원 중 약 구십 퍼센트가 기각이 된다는 점입니다. 국가인권위회의 권고는 아무런 힘이 없다는 점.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을 넣으면 답변을 얻기 전까지 최소한 육 개월 내지 칠 개월 이상이 걸린다는 점입니다. 사실 ARS 인증 문제에 대해서도 이번 언론 취재가 아니었으면 그렇게 빨리 답변을 얻지도 못했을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 장애인협회 차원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국회에 압박을 넣듯이 해서, 어, 국가인권위원회가 제대로 제 기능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실 청각장애인들 ARS 인증에 대해서 불편 사례에 대해서 쉽게 공감을 해줄 거라고 저는 생각했는데 의외로 그게 아니었습니다. 다음 아고라 그리고 ARS 인증 관련 웹툰에 달린 댓글을 읽어보면 간혹 청각장애인들이 직접 운영해 가면 되지 않겠냐, 주먹거리면 주먹거리답게 살아, 이런 댓글이 가끔 보이더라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장애 차별 개선을 위한 운동에서 제도의 개선뿐만 아니라 국민들의 의식도 개선할 수 있게끔 그런 부분 운동에서 함께 해야 된다고 저는 많이 느꼈고요. 더불어 중요한 한 가지 더 언급해드리고 싶어요. 사실 이 ARS 인증 대책 모임에는 리더가 없습니다. 각자 모두가 리더인 셈이에요. 각자가 가진 재능에서 각자가 할 수 있는 시간과 범위 내에서 다 참여를 하고 있고요. 농아인의 자부심을 이야기하려면 농인으로서의 어떤 자랑스러운 경험이 있어야 돼요. 그 경험이 바로 사회와 어떤 조직 안에서 내가 주체적으로 살아 행동하는 게 바로 그런 경험이거든요. 농인으로서 부딪히게 되는 많은 차별과 억압에 대해서 맞서 싸워서 이겨낸 경험이 바로 자부심과 직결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ARS 인증 문제뿐만 아니라 다른 다양한 사회적 문제, 장애 차별에 대해서 많은 농인들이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승리의 경험을 나눠 가졌으면 좋겠어요. 요즘 우리 사회가 많이 힘들죠. 이런 시대일수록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는 공감인 것 같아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은 몸의 신체적인 차이가 있지만 같은 사람입니다. 어, 그런 관점에서 ARS 인증 문제와 우리 사회에 둘러싼 그런 차가운 차별 상태를 같이 바라보고 같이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